제가 22살 때 이제 팬클럽 이름이 마지양이거든요.
맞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치어리더가 있다면?
있어요.
그거 있잖아요, 봐요.
몇 년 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하고 싶은 거 말고.
자, 이렇게 또 우리의 마음 이쁜 또 양현종 선수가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 준비해 온 게 있습니다. 양현종 선수 유니폼을 가져왔어요. 예, 그래서 이 유니폼에 저희가 사인이 지금 돼 있습니다. 예. 사인된 거를 댓글 이벤트를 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인볼도 두 개도 함께 이렇게 해서 총 세 분께 행운을 나눠드리는데요. 저희 퀴즈의 정답을 맞추신 분께 드릴게요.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양현종 선수의 통산 이닝을 댓글로 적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에 이제 어느덧 이제 선수로 뛴 지가 아까 몇 년 됐죠?
18년 차이지.
18년.
프로 18년 차.
와.
이게 예전하고 지금 현대 야구는 되게 달라진 점이 뭐냐면, 지금은 메이저리그에서 한 게임을 하면 그 야구에 대한 데이터 정보가 약 8테라 정도 나온대요. 데이터 야구가 시작되면서 모든 전략 분석 이런 게 심해져가지고 그만큼 이제 투수들이 살아남기가 더 어려워지는 이제 점점 시기가 되는 건데, 근데 27년을 버틸 수 있었다는 거는 매해 방심하지 않고 꾸준히 준비를 해야지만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멘트 잘 준비했나요?
최고입니다.
<laughs>
근데 저는 18년간 이제 선수 생활하면서 예전 야구를 많이 경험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에는 정말 짧고 굵게 요소 요소 해가지고 중요할 때만 하는 그런 운동 스케줄이라면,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해왔기 때문에 무조건 전 질보다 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
정말 안 되면 될 때까지 해야 되는 게 맞고, 많이 해야 이게 고쳐지고 고쳐지고 제품을 찾기 위해서는 똑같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무섭더라고요. 이걸 확 바꾸기가.
그치, 무섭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
그치.
그게 딱 맞아요. 무서워.
근데 오랜만에 봤는데 몸이 좀 커진 것 같아요.
네.
지금 예, 조금 살이 쪘어요.
좀 살찐 거야.
아, 이제 비시즌이니까 조금, 예, 시즌 때 제가 한번 이제 같이 이제 숙소에 놀러 갔다가 봤는데, 아니 우리가 봤을 때는 약간 하얗고 토실토실한 느낌이 있으니까 몸이 그냥 밋밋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복근이 있더라고요.
아,
아니, 복근 다 있는 거 아니에요?
동욱이 형,
오, 서복근.
동욱이 형 몸 좋아요.
<laughs>
동욱이 형 몸 좋아요.
복근 우리는 없어갖고.
오, 볶음밥이나 좋아하죠.
아,
<laughs>
이게 저도 복근 운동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약간 좀 몸을 써서 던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와, 이날 좀 야무지게 던졌다 하면 그 다음날 복근에 알이 되더라고요.
아, 약간 짱짱이죠.
그거 신기하더라고요.
어.
마우스피스는 요즘 그럼 끼는 이유는?
네, 저도 끼고 있어요. 그것도 야구 잘하기 위해서 하는 것 같아요.
아,
어금니랑 어금니랑 이게 딱 맞물렸을 때는 힘을 더 쓴다고 하더라고요.
야구 잘하기 위해서 하는 것 중에 또 뭐가 있어?
시즌 때는 술을 좀 많이 안 먹어요.
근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현종이가 술을 먹은 걸 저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자기 관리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술을 좋아해요.
음.
좋아하는데 이게 조금 시즌 때는 이걸 먼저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유,
맞아.
네. 저희는 전 선발 투수니까 최대한 자극을 안 주려고.
롱런하는 이유가 다 있지.
현종이가 선발 당일날 식사를 안 해요.
어?
한 끼도 안 드세요?
루틴이지.
네, 동욱이 형 선수 같이 했을 때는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아, 진짜?
언제 한번 선발을 한번 한 끼도 안 먹고 던져봤는데 나쁘지 않았거든요.
응.
그래서 한 번 더 해보자 했는데 3, 4년 동안은 선발을 한 끼도 안 먹었어요.
끝나고 먹는, 끝나고.
네, 끝나고 이제 말도 안 되게 먹죠. 배가 부르면 사람들이 약간 좀 이렇게,
아, 유연성이 좀 떨어지니까.
아니요, 좀 이렇게 퍼진다고 해야 되나?
자세가.
그래서 선발 물도 많이 먹고 이렇게 했는데 어린 때는 됐는데 근데 지금은 안 되더라고요.
지금은.
안 돼요.
아, 그지?
먹어야 살아요.
어.
그쵸. 확실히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저도 이거 하나만 주세요. 좀 먹어보게.
자극적이지 않은 건강한 맛. 수제 소스로 만든 닭가대표 치킨 5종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버터 갈릭 숯불치킨, 파닭 숯불치킨, 게맛돌이 투움바 숯불치킨, 양념 숯불치킨, 치코노미야끼 숯불치킨, 그리고 다양한 사이드 메뉴까지. 숯불구이 치킨계의 국가대표 닭가 대표.
아, 맛있다.
저는 오징어 튀김을 좋아해요.
우리 와이프가 오징어 튀김을 제일 좋아하는데 와이프 생각이 나갖고 목이 메갖고 너무 맛있네요.
구독, 좋아요, 야구, 찜.
구독, 좋아요, 야구 찜.
야, 그럼 17년 동안 있으면서 진짜 생각나는 일들이 진짜 많겠다. 생각나는 팬들도 진짜 있을 것 같고, 생각나는 감독님도 있을 것 같고, 진짜 내 기억 속에 한 명씩 다 꼽은다면 진짜 다 생각나겠네.
네. 그러면 방송 오래
저희 가장 기억에 남는 감독님은?
못 끝내죠. 저는 김기태 감독님이죠.
아, 김기태 감독님.
서동욱 선수 똑같은데?
그리고 조범현 감독님.
한 번씩 좀 말씀을 해보면 조범 감독님은 어떤 점에서?
조범현 감독님은 저를 마냥 정말 야구 투수로 만들어주신 분. 캄베 코치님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투수 코치 계셨고 그 밑에 받쳐준 이강철 그때는 투수 코치.
맞아.
그래서 제가 조금은 좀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가장 큰 역할을 너무 감사한 그 세 분이 너무 감사하고, 김기태 감독님은 동욱이 형도 겪으면 아시다시피 사람으로서 저를 한 단계 좀 발전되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너무 멋있으시고 너무 젠틀하시고
김기태 감독님께서는 사실 이 수면 위보다는 이 추억거리가 사실 더 많아요.
진짜 너무 많아요. 진짜 맞죠?
그럼, 네.
그러면 최고의 룸메이트. 내가 기아 18년 동안 함께하면서 이 선수와 함께했던 방 생활이 가장 행복했다.
저는 홍건희 선수. 그래서 너무 편했어요.
항상 되게 많이 챙겼던 걸로 기억나요. 그리고 홍건희 선수가 더 착해.
아.
맞아요.
양현종 선수보다 난 더 착한 사람을 유일하게 봤어.
와, 진짜요.
완전 천재. 야, 근데 트레이드 됐을 때 그러면 좀 마음이 좀 아쉬웠겠네.
오, 너무 많이 울었죠.
음.
그래.
너무 많이 울었어요. 저희 선수도 다 울었어요.
음.
아,
근데 형 안 계셨나?
있었지, 있었지.
안 울었는데.
안 울었던 것 같아요.
동욱이 형 눈물이 없어요.
<laughs> 그러면 18년 동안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치어리더가 있다면?
아, 예.
<laughs> 그거 있잖아요, 봐요.
있어요.
잠깐, 잠깐.
네.
재수 씨 얘기하지 마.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김말금 치어리더.
아, 친하잖아요, 또.
네, 같이 여행도 자주 다니고.
예. 옛날에 우승했을 때 춤을 췄죠. 여장으로 해가지고 임기영 선수하고 양현종 선수하고
아.
김윤동 선수, 심동섭 선수, 홍건희 선수.
김윤동 선수. 와, 5명 핑크, 아, 5명이구나.
5명.
5명이서.
그걸 제가 안경 벗어가지고 그 공약이 있어가지고 우승하면 뭐 안경 벗는다 해가지고.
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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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치트키를 그냥 써버렸네.
네.
근데 라식을 했거든요.
지금도 없어요.
예, 옛날에.
어, 그러네?
없어요.
여기서 보니까 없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트레이드 마크 같은 느낌이 또 있으니까 또.
네.
그치. 약간 그 느낌이 있어요. 예. 양현종 선수 옛날 여기 뒤 잼해가지고 이거 뒤에 떨어지는 거 이게 트레이드 마크였잖아.
그것도 너무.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맞아.
기주 형 따라.
그런 거 멋있어요.
<laughs> 아, 롤모델이네.
저도 기주 형 따라.
그러면 약간 고등학교 때는 학창 시절에는 롤모델이 이제 한기주 선수였고, 그럼 프로에서의 나의 롤모델은 내가 신인 시절에는 이 선수를 내가 따라가고 싶었다.
말도 안 돼. 저는 랜디 존슨이 아직까지
비둘기 살인마.
저는 저 버킷리스트 중에 한 개가 랜디 존슨 선수 실제로 보는 거.
아, 못 만났어요? 보지 않았어요?
본 적이 없어요.
나 기사를 봤는데 랜디 존슨 선수 딸이 우리나라 배구 거기 들어왔더라고요.
한국 들어왔어요.
프로 배구팀에.
흥국생명이에요? 아, 진짜?
그래서 한국에 올 수도 있다 약간 이런 얘기가 있던데.
저는 약간 좀 흥분했어요. 와, 이걸
<laughs>
아, 지금 가능성이 있네. 딸 보러 올 수 있으니까.
용병으로 용.
저는 바로 가요.
어, 나도 보고 싶다.
그러겠다. 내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찾아본 영상에 그 선수가 실제로 앞에서 이렇게 만나면 친해가지고.
저는 양현종 선수가 그랬어요. 처음에 이렇게 만나서 같이 밥 먹고 그럴 때 그런 기분이.
아, 그쵸.
네.
앞으로 얼마, 그러니까 현역으로 몇 년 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저는 그래도 한 3, 4년은 선발로 더.
3, 4년? 어,
불펜까지 할 생각이.
저는 불펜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왜냐면 지금 저희 팀의 선발들이 말도 안 되게 좋으니까 성적이 안 좋았는데도 굳이 막 선발을 하기에는 팀한테 너무 마이너스죠.
박찬호 선수도 메이저리그에서 마지막에는 정말 불펜으로 활약이 어마어마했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그게 멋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이 팀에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다.
나도 한 3, 4년 정도는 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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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희 우리 일단 팬 입장에서 되게 아쉬웠어요.
맞아, 좀 아쉬웠어. 서동욱 선수 마지막 해에 몸 진짜 많이 올라왔었는데 좀 아쉬웠죠. 네, 선발로 계속 기용을 안 해줘가지고.
진짜요.
동욱이 형은 야구를 엄청 예쁘게 하거든요. 수비, 빵망이, 뭐 심지어 뛰는 폼까지.
너무 예쁘게 야구를 하니까 항상 저희들이 그때도 그런 얘기 많이 했죠. 다른 팀 가서 무조건 주전인데.
그치.
그게 조금 많이 아쉬웠었죠.
그치.
기회가 왔을 때 정말 다 해결해줬던 그런 기억들이.
해결사.
왜냐면 우리 와이프도 되게 저만큼이나 타이거즈 고수 팬인데 같이 항상 그 서동욱 선수가 나오면 되게 안심해 이렇게 응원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혹시 어린이날 때 야구 안 보셨어요?
서동욱 못 맞는 공.
그렇죠.
아, 지금은 마운드로 올라가네요. 양팀 선수들이 모두 나옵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그러면 이 18년 동안 야구를 하면서 라이벌이라고 있거든요. 대한민국 팬들이라면 김광현 선수하고 이 맞대결 경기는 진짜 빅경기 중 빅경기였어요.
아,
뭐 물론 제 3자들은 보기에 너무
팬들은 너무 막
말도 안 되죠. 근데 저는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요.
어,
친구고 그러기 때문에 어렸을 때는 정말 어린 나이는 서로 막 경쟁자, 뭐 라이벌 이런 식으로 많이 막 언론에 이렇게 많이 했는데 지금은 나이가 먹고 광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팀에 이제 베테랑이 됨으로써는 뭔가 그냥 서로 응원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또 이제 연차수가 되니까 형들이 은퇴하는 사람이 너무 많잖아요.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 최강야구의 승준이 형 있잖아요. 승준이 형이 롯데에서 거의 끝무렵에 10점 차인가 롯데가 지고 있었나 그랬는데 승준이 형이 나온 거예요.
아, 진짜?
불과 한 뭐 5, 6년 전까지만 해도 같이 선발에 나가서 그때 뭐 송삼봉이라고 막 선발에 한 획을 그었던 선수 형이었고 어느 순간 10점 차 지고 있는데 승준이 형이 와서 공을 던지는데
아, 음,
약간 울컥하지.
울컥하더라고요.
울컥하지.
네. 이게 눈물이 막 나올 것 같더라고요.
예. 맞아.
그래서 고모 코치님도 은퇴했을 때도 너무 슬펐었고 지금 김주창 코치님도 은퇴하셨을 때 너무 조금 마음이 아팠었고 동욱이 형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시즌을 하면서 뭐 치르면서 저도 광해도 오랫동안 잘했으면 좋겠고 저도 뭐 아프지 않고 꾸준히 정말 한국 야구에 저희가 좀 보탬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조금이나마 뭐 오랫동안 그래도 꾸준히 팬들한테 사랑받으면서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그래, 이게 이제 라이벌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는 거의 동료고 동반자라는 표현이 좀 맞겠네.
네, 동반자라고. 그래서 저는 뭐 최강야구 선배님들한테 너무 감사한 게 정말 이 최강야구 때문에 저는 다시 붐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이도 많으시고 하는데 정말 진지하게 하시는 모습이 팬들도 좀 많이 마음이 움직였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 진짜
이제 또 이제 시즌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잘해야 되거든요.
아,
정말 선배님들이 비시즌 기간 너무 많은 팬들의 사랑을 야구로 돌아오게끔 해주셔서 이제는 저희들이 이제 또 팬들에게 또 좋은 이제 멋있는 플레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연결고리를 이제 해주셨으니까.
최강야구에서 기억에 남는 거.
말로 서동욱 말로.
아 근데 저는 동욱이 형 맨날 벤치에 있는 거밖에 못 봐가지고.
아, 진짜?
그럼 가장 기억에 남는 팬이 있을까요? 18년 동안 함께하면서.
저는 2009년 때부터 아직까지 저 팬클럽 너무 오글거리는데 마재양이거든요.
맞아요.
제가 22살 때 이제 팬클럽 이름이 이제 마운드의 재간동이 양현종이라고, 저도 이제 37살 먹고 마재양 하면 좀
아,
<laughs>
웃기잖아요. 그냥 너무. 근데 작년에 저는 선수 생활 처음으로 커피차를 거기서 해주셨거든요.
아, 진짜?
그래서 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때 그 팬클럽 클럽장이라고 하죠. 그분이 그때는 대학생이었는데 지금 이제 뭐 한 애기 낳고 엄마가 됐고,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애기 아빠가 됐고 하니까 같이 이제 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오, 어머님이 되고. 그치. 그치, 그치.
네, 그래서 항상 그 저희 팬클럽은 항상 저는 좀 감사하게.
그러니까 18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제 선수 생활을 해오면서 남모를 안 보이는 동반자가 진짜 많았던 거네요.
그죠. 항상 다
나와 함께 라이벌이라고 얘기했던 동반자도 있었고, 나를 응원해주는 팬들도 어떻게 보면 그들의 삶을 각각 살아가면서 나와 함께 같이 경기를 보면서 경기를 같이 뛰었던 거고.
맞아요, 맞아요. 네.
그 팬분에게 한마디 좀 해주시죠.
서여정 클럽장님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역시 서씨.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까 기억에 남는 팬 할 때 저 이거 하나 붙여주세요.
촬영 전이죠. 예, 잠깐 이제 티타임을 가졌는데 한 팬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김태훈 형님한테 이거를 딱 주고
맞아.
어,
가시더라고요.
그냥 팬이 아니고 여성 팬이라고 좀 알아주세요.
한다고. 예, 여성, 예.
그래서 사인해드렸더니 이거 주셨어요.
현종이 앞에 놔두고, 네.
아, 또 먹을 걸로 또.
예, 선물도 주시고.
네. 제 팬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laughs> 물론 어디에 있는지 저도 모릅니다. <laughs>
여러분은 지금 양현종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24년도에 어떻게 뭐 맑죠?
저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저희 팀이 어디까지 올라가고 얼마만큼 잘할지 저는 그냥 항상 목표를 뭐 시즌 초에 이제 항상 얘기할 때도 뭐 5강을 가겠다, 우승을 하겠다 뭐 하는데, 저는 올 시즌에는 그런 수치를 좀 얘기를 안 하려고 해요.
그쵸.
어,
저도 팬분들하고 같이 기대를 하고 싶어요.
두근두근하네요. 팬 입장에서.
네, 저는 기대를 계속 해주시면.
그럼 양현종 선수가 봤을 때는 24년도 기대되는 혹시 후배가 있다면?
네. 저는 저희 중간 투수들 너무 고생 많이 하거든요. 조금 선발 투수들은 솔직히 말해서 저도 그렇고 의리도 그렇고 영철이도 그렇고 항상 주목을 받아요. 모든 그런 받쳐주는 역할은 동욱이 형도 아시다시피 중간 투수들이 정말 노력을 너무 많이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중요한 상황에 그런 모든 압박감은 쉽게 말해서 저희들이 이제 폭탄을 주는 거죠. 근데 그 중간 투수들은 정말 이걸 안 터뜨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고, 또 저희 중간 투수는 어린 선수 너무 많은데 얘들이 그런 압박감이나 그런 부담감을 항상 가지고 던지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좀 주목을 많이 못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중간 투수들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좀 고생하고 고맙다고 좀 얘기해주고 싶고, 저희 팀뿐만 아니라 저는 10개 구단 중간 투수들은 좀 대단하다고 저는 솔직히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중간 투수들에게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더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저희들도 그렇고 저희 팀도 그렇고 더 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기아의 이제 투수진에 어떻게 보면 형이야. 맏형 느낌이 확실히 나는 게 이제 간혹 보면은 동생들 불러서 밥 사주고 막 이러고 항상 고생했다고 하면서.
정말 든든할 것 같아요, 후배들이.
그리고 지금 걸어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다 역사입니다.
멘트가 멋있네요.
하나하나 갈 때마다 다 누군가는 이걸 받아 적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됐고 그거 하나하나가 어떻게 보면 뭐 양현종 선수의 기록일 수도 있지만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분들의 다 추억이 될 수 있는 거고. 한편으로 좀 약간 두렵기도 하네요. 이렇게 저의 젊은 시절 20대, 30대 프로야구에 대한 사랑을 갖게 해줬던 선수인데 은퇴하는 날이 왔을 때 얼마나 또 내가 또 아쉬워할지라는 생각이 또 들고 성숙을 했다는 느낌이 좀 살짝 들어서 그래요. 예전하고 이야기할 때보다 이 양현종 선수가 이제 어른스러워졌어요. 더 이야기하는 것도 확실히 더 많은 걸 좀 더 배려하고 내가 말하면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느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얘기한다는 게 좀 느낌이 오니까.
제가 이제 어느 선수들에게 조금 얘기를 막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선수들은 부정적으로 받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와이프가 항상 집에서 얘기하는 게 상대방 입장을 한번 생각하면서 얘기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와이프의 그 얘기를 조금 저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대단하네.
제가 필요로 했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아까 차 타면서 통화하는 걸 살짝 들었거든요.
네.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현종아, 여자친구니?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재수 씨도 마찬가지고 너무 둘이 진짜.
다정하게. 난 전화했는데 전화했던 와이프가 뭐, 아, 바쁘니까 뭐 끊어, 아, 미안합니다.
<laughs> 형님은 그러면 이제 신곡 발표는 혹시?
<laughs> 저는 이제 개인적인 음원은 계속 발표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브라운 아이드 소울이 같이 뭐 내는 게 좀 시간이 좀 길어져서 그렇지 뭐 올해는 뭐 좀 내지 않을까 뭐.
오. 자, 그러면 이제 또 양현종 선수가 이제 또 이제 보내드려야죠. 예, 또.
얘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뭐냐면 말년 병장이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라는 얘기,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예.
근데 지금 현종이가 딱 조심해야 될 거는 부상 같아요. 정말 준비 잘 해가지고 부상 그런 위험성을 조금 지금처럼 많이 떨어뜨렸으면 좋겠고, 그래야 대한민국의 대기록이 나옵니다. 올 시즌 너무너무 기대되니까 파이팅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형님도 양현종 선수에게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또.
정말 대투수일 때 이제 알게 됐는데, 그런데 이렇게 겸손하고 이런 사람을 제가 별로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더 팬이 됐고 너무 좋아하는 동생인데 더 오랫동안 더 진짜 기록들을 많이 또 갈아치우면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올 시즌도 진짜 부상 없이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저 한마디만 하고 싶은 게 아까도 영준이 형이 얘기한 게 겸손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저한테. 태원이 형도 항상 그러잖아요. 왜 이렇게 겸손해 하는데 저는 아직도 좀 떨리거든요. 이 플레이볼 할 때까지는 저는 아직도 너무 떨려요. 그래서 이제 겸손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그런 게
그거는 그 떨림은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생기는 거고, 내가 여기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 여기서 내가 잘하는 모습들을 팬들한테 보여줘야 되고 팀의 보탬이 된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그 떨림이 있는 거지 뭐.
근데 양현종 선수는 겸손할 수밖에 없겠네요, 평생.
왜요?
은퇴해도 최강야구 들어와서 또 던질 거 아니에요.
오.
저는 가죠. 무조건 가죠.
그럼 최강야구가 시즌 11까지 가고 있어야 되는데.
네, 시즌까지.
오랫동안 저는 정말
11까지 현종이 8년 더 뛸 건데.
예.
오랫동안
<laughs> 자, 우리 함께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앞으로 기아 타이거즈 만약 우승하면 공약 혹시 있나요?
공약이라기보다는 우승하면 제가 후배들 데리고 여기 나오겠습니다.
한국 시리즈 올라가면 1차전 게임하기 전에 저희가 야구찜으로 커피차 보내겠습니다.
오.
네.
그럼 제가 5명 데리고 올게요.
오, 근데 5명 못 들어오는데? <laughs>
그때까지 계속 제발 유지를.
아, 알겠습니다.
동욱이 형, 태원이 형 제발.
예.
네.
자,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야구찜이었습니다. 아우.